책가방을 메고 집으로 돌아오는 복인의 발걸음이 유난히 무겁기만 했습니다. 일나간 어머니 때문에 집에 들어가봤자 집에 덩그러니 혼자 남아있을 것이 뻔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공부에 별다른 소질이 없이 중학교를 진학했기 때문에 그는 더더욱 학교에 적응하기 힘들었습니다. 복인의 부모는 그래도 아들이 중학교는 졸업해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중학교를 졸업시킨 뒤 곧바로 공장에 취직시켰습니다. 그러나 한 직장에 오래 붙어있지 못한 복인은 이곳저곳으로 직장을 옮겨 다니다 남의 물건에 탐을 내기 시작하면서 천구백팔십오 년 절도죄로 칠 년 노동교화형을 선고받고 랴오닝성 교도소에 수감되었습니다. 그는 노동교화소 탄광에서 석탄 캐는 일이며 용접하고 쇠를 깎는 고통스러운 일을 하며 추운 교도소에서 청춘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두 번 다시는 교도소에 들어가지 않을 것이라며 지난 날을 후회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석방되어 일자리를 찾던 복인은 다시 한번 나쁜 짓을 하고 교도소에 들어가면 반불구가 되어서 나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출소하면 자신의 환경에 맞춰지는 일은 어떤 일이든 하겠다며 마음먹은 복인은 식당 서빙을 구한다는 전단지를 보고 식당을 찾아갔습니다. 식당 문이 열리고 안으로 들어간 복인은
저 <clears throat> 사람 구한다고 해서 왔는데요. 뭐 그래요. 이런 일은 해보셨고요. 뭐 해보진 않았는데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三号三号，遇上老师，刚包来，接着啊，来了。明白了，三号对吗？
에이, 내가 할게. 무거운데 아, 내가 할게. 너는 가벼운 것만 들어.
어머,
복인은 그날 이후 직장 동료인 여성과 사랑의 감정이 쌓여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육 개월 후
자기야, 아, 글쎄, 현숙이 있지. 어, 내 친구 현숙이. 학교 다닐 때는 어, 별것도 아닌 것이 차오양로 사거리에 있는 아파트로 이사 갔대. 어, 나 참 어이가 없어서.
아, 그래. 뭐 우리도 부지런히 벌어보자.
우리가 언제 돈 벌어서 집을 사. 한 달에 둘이 합쳐서 사십만 원도 될까 말까 한 그 돈으로 생활비 빼고 무슨 돈으로 집을 사냐고.
아이씨, 그래도 열심히 하다 보면 차츰차츰 좋아지겠지 뭐.
참나, 나도 이런 소리는 안 하려고 했는데 당신 집안이라도 좋았으면 부모 덕이라도 볼 거 아니야. 그런데 당신 부모님들 좀 봐. 보라고! 아주 그냥 우리가 돌봐줘야 할 판이잖아.
아니, 아이 진짜. 야, 왜 가족 얘기를 꺼내고 그러는데?
뭐, 내가 틀릴 말 했어?
옆집에서 현관문을 두드리며
그 참 조용히 좀 삽시다. 하루라도 조용할 날이 없네 그래. 아유, 그냥.
이웃의 항의로 싸움이 멈추며 한동안 조용하게 지내나 싶었던 두 사람은
자기야, 현선이 있지. 어, 세상에 걔가 공프로 상가에 옷가게를 열었대. 우리는 생활비도 부족해서 바둥바둥 살고 있는데, 아이씨, 짜증나.
<clears throat> 나 좀 나갔다 올게.
아니, 그렇게 헛시간 보낼 때 차라리 어디 가서 알바라도 한탕 더 뛰고 오지 그래. 아, 그래야 우리도 우리 식당 하나 운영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언제까지 이러고 살 건데?
아이, 그놈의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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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타령 좀 그만해라. 아이, 진짜.
복이는 매일 자신의 자존심을 긁어대는 아내의 잔소리 때문에 집에 붙어있기 싫어졌습니다. 그는 일이 끝나면 집에 들어가기 전 시간을 때우기 위해 친구와 함께 마작방을 찾아다녔는데
자기, 미친 거 아니야? 돈을 벌어도 아까운 판에 마작방에 가서 놀고 왔다고? 우리 그러지 말고 이혼하자. 이건 아닌 것 같아. 더 이상 이렇게 살아봐야 서로 스트레스니까 각자 갈 길 가자. 응?
아이, 아무리 그래도 이혼이라니. 자기야, 아, 자기야.
천구백구십팔 년 시월 복이는 결국 아내와 이혼하게 되었고 집과 여덟 살짜리 아들 양육권을 아내에게 주며 위자료로 구천 위안, 한화로 약 백칠십만 원을 받아 집을 나오게 되었습니다. 부인과 이혼한 후 혼자가 된 그는 어느덧 나이 삼십 대 후반이 되었고 이제 혼자 사는 것이 적응되어 가던 그는 직장에서 월급 육백 위안, 한화 약 십이만 원을 받으며 힘들게 생활해야만 했습니다. 복이는 받은 월급으로 월세를 내고 식대를 제하면 거의 돈이 남지 않아 담배 사기에도 힘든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런저런 고민이 많아지던 그때
복이나 뭐해? 술이나 한잔하자.
술? 아이씨, 그래. 야, 사는 게 뭐 있냐? 술이나 진짜 한번 마셔버리자.
아이, 갑자기 왜 그래? 이거 거하게 술이라도 한잔 살려게?
그래. 와이프한테 받은 위자료 오늘 술값으로 다 써버리자. 가자!
<laughs> 야, 이마 정신 차려. 이게 미쳤나? 아, 따야 공짜 술 마셔서 좋게 하지만 말이야. <laughs>
복이는 그날 이후 아내와의 이혼 고통을 잊으려 매일 술집과 안마방을 다니며 위자료로 받았던 구천 위안을 모두 써버렸습니다.
복이나, 오늘도 한잔 사는 거냐?
아이, 술? 아우, 근데 나도 사고 싶은데 와이프한테 받아도 다 써버리고 없어.
에이, 뭐야? 그럼 이제 돈 없는 거야?
아이, 그래, 없다고.
<laughs> 돈 없으면 어떻게 사냐? 강도 실시라도 할까?
강도? 야야야야야! 나 두 번 다시는 교도소 들어가고 싶지 않아. 어우, 야, 못 들은 걸로 할게.
안 잡히면 될 거 아니야.
구이화와 복이는 우선 간단한 강도짓을 해보자며 합의했는데
택시 털자.
택시를 털자고?
예. 아이, 근데 칼이나 도끼 같은 걸로 어설프게 강도질하면 잡히니까 아예 흔적을 없애게 총을 쏴.
총을? 그걸 어디서 구해?
너 손재주 좋잖아. 교도소에서 용접도 해보고 쇠 절삭, 가공 이런 거 다 해봤다면서.
어, 아니, 그거야 해봤지.
얼마 후 복이는 수제총을 만들어 진저우시 누에허 도로변에서 택시를 기다렸습니다.
예, 예, 준비 다 됐지?
택시! 택시! 어디로 모실깝쇼?
예, 라이트아웃 등지로 걸고 갑시다.
이 시간에요. 거기 사람도 없을 텐데요.
아, 거기서 사람을 만나기로 했어요.
그래, 네, 알겠습니다.
택시기사는 고개를 갸우뚱하며 택시가 인적이 드문 공터에 도착하자
손님, 도착했습니다. 다리 들어. 일단 트렁크에 넣고 사람 없는 곳에 가서 버리자.
에이, 아이씨.
천구백구십팔 년 십이월 십팔 일 경찰은 베이닝시 주유소 뒤 하수로에서 남성의 시신이 발견되었다는 신고 전화를 받고 현장에 출동했습니다. 현장에 도착한 경찰은 시신의 훼손 정도가 너무 심해 단순 강도 사건이 아니라 조직화된 두 사람 이상이 벌인 범행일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고인은 두개골에 총상을 입고 사망했는데 그것은 일반적인 총알이 아닌 자전거에나 들어갈 법한 조그만 베어링 구슬, 즉 쇠구슬이었습니다. 범인은 수제총을 이용해 범행에 사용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조사를 시작한 경찰은 고인이 택시 운전사 지오바오제이라는 것을 알아내고 그가 출발한 지점을 추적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택시기사가 마지막으로 손님을 태웠을 때 목격자는 나타나지 않았고 사건은 미궁 속으로 빠지고 말았습니다. 택시기사가 사망하고 얼마 후 범행에 자신감이 생긴 복희는 공범을 모집했는데,
어, <laughs> 그렇게 재미있는 일이었으면 진작 부르지 그랬어. <laughs> 우리도 반신반의했다고. 경찰이 아예 찾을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은데? 그럼 이번에는 어떤 일인데?
천구백구십사 년 사월 십이일 후루다오시 경찰서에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태호구 다기촌 근처 논두렁에 시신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현장에 도착한 경찰은 피해자가 샤오린 택시회사 소속의 기사였다는 사실을 알아내고 그의 시신을 부검해보기로 했습니다. 부검 결과 택시기사의 머릿속에는 조그만 쇠구슬 같은 것들이 박혀 있었는데 구슬의 크기가 약 영 점 육 밀리미터에 불과해 이 쇠구슬들이 어떤 물건의 부속품이거나 베어링에 사용될 것으로 판단하고 단서를 찾기 위해 전담반을 꾸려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범행 현장에선 지문조차 발견되지 않아 용의자를 파악조차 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이천 년 삼월 어느 날 금주시 고양면의 술집에서 술을 마시고 있던 남성들이 한참 흥이 올라 있었는데
그래서 너도 참 문제다. 가정에 충실한 남편이 집에서도 사랑받는 남편이라는 걸 몰라?
알지, 알지. 아이, 그런데, 아이, 그게 말처럼 쉽냐고. 술이나 한잔 따라봐.
우후어가 술잔을 집어든 그때 마침 텔레비전에서 범죄 다큐 영상이 나오고 있었는데
안녕하십니까, 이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사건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 사건은 심양 삼팔이라는 사건으로 불리면서 유명한 사건이 되었는데요. 이 범인들은 택시기사 조모 씨를 살해한 후 시신을 도랑에 버리고 도주했습니다.
예? 뭐야? 사람을 죽여서 도랑에 버렸다고?
이 나쁜 놈들이네. 없는 사람 강도질을 했나 보네. 그러길래 일찍 일찍 들어가야 한다니까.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추적 사건 현장 프로그램에서는 보다 심도 높은 사건을 시청자 여러분에게 마치 현장에 있는 것처럼 느끼실 수 있도록 생생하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택시기사 강도들은 얼마 전 진저우시에서 택시기사를 살해한 후 이번에 또다시 택시기사를 살해한 후 금품을 빼앗아 달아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아이, 아주 이 잔인한 놈들이네. 어, 그런데 왜 하필 택시기사야?
식당 안에서 텔레비전을 보던 손님들이 웅성거리자 술에 취한 다이샹웨이는
네, 윈터우시 택시기사 사건은 아직 발견 못했나 보네.
윈터우시 사건은 뭔데?
아, 아, 저거 다음에 건설회사 자재 버리는 쓰레기 하치장에 샤리 택시기사를 갖다 묻은 사건이고, 그 다음에 그 웬터우시 택시기사 사건이거든. 대치춘천 산업도로 다리에서 그 시신을 버린 거 말이야.
아이, 나는 그런 사건들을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
네, 그거. 아이고, 왜 우리 조직에 있으니까 잘 알지. 내가 하고도 내가 모르면 바보지. 치매냐고.
어머, 이번에도 택시기사가 죽었나 봐.
그럼 왜 택시기사를 살해한 거래요? 아, <laughs> 예. 아이, 그거요. 아이, 그 택시기사들이 현금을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laughs> 그렇죠. 흔적도 안 남고. 에이, 멍청한 놈들. <laughs> 아유, 나. 아니, 근데 당신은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요? 아이, 저것들 죄다 내가 죽였다니까.
거기 경찰서죠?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여기 금주시 고양면 술집인데요. 손님 중에 한 사람이 술이 취해서 심양 삼팔살인 사건을 저지른 사람이 자신이라고 횡설수설하는 거예요. 무서워 죽겠으니까 빨리 도망가기 전에 빨리 와보셔야겠어요.
술집에 도착한 경찰은 그 자리에서 다이샹웨이를 검거하고 취조실로 끌고 갔습니다. 그러자 조사실에 들어간 샹웨이는 경찰의 취조에 겁이 질려 지난 범행을 술술 풀기 시작했는데,
아유, 아이, 저는 천구백구십구 년 칠월부터 왕복인 일당 합류했습니다. 아이고야. 그런데 여기는 어디입니까?
이제 술이 좀 깨시나? 그래서
아, 그날 저녁이었어요. 범행을 계획한 저희들은 후룬다오 도로변에서 택시 강도를 계획하고 택시를 기다리고 있었죠.
장소가 후른다고 했다고?
네, 리안산 따샤 근처에서 빨간색 택시를 타고 인적이 드문 공장지대로 가서 택시기사를 살해하고 천삼백 위안과 기사가 끼고 있던 금반지를 뺏은 게 제가 처음 시작한 범행입니다. 그럼 시신은 어떻게 했어? 시내로 들어오는 길에 옥수수밭이 있더라고요. 거기에다 버렸습니다.
그럼 공범은 누구야? 한두 명이 아닌 것 같은데.
두목은 왕복인이고요. 그 아래 가오이젠, 슈바오장, 우스쿠에, 수장, 그리고 저, 이렇게 다섯 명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들어온 똘마니 셋하고요.
그럼 총은 어디서 구한 거야?
아, 그거 다 왕복인이가 직접 만든 겁니다. 우리는 총 같은 거 만질 줄도 모릅니다.
조사를 마친 경찰은 다이샹 웨이를 설득해 다음 범행을 위해 자연스럽게 술집에서 만나라며 시간과 장소를 알려주었습니다.
너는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술집에서 왕복인이하고 부하를 기다리면 돼. 알았지?
그럼 약속하신 대로 저는 선처해 주시는 겁니까?
그렇다니까 이 자식이 속고만 살았나.
짭새 말을 어떻게 믿으라는 겁니까?
왕복인 조직을 일망타진하기 위해 몇 개월을 준비한 경찰은 철저하게 준비를 마쳤는데,
아이, 그렇다니까. 내가 아는 동생인데 이번에 좋은 건수가 있다니까 같이 하고 싶다고 해서 그래.
뭐, 믿을 만한 놈이야?
아이, 그렇다니까. 사람은 내가 보장해. 걱정 마. 알았어. 그럼 시간하고 장소는?
이천 년 오월 이십일 저녁, 술집 인근에는 경찰이 잠복해 있었는데 술집 문이 열리고 왕복인 조직원들이 식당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어, 왔어.
샹웨, 오랜만이야. 잘 지냈어?
뭐, 이쪽은 전에 내가 말한 동생. 그런데 왕복인이는 같이 안 왔어?
샹웨이의 소개가 끝나자 식당 안에 손님으로 변장한 경찰들은 왕복인 조직원들을 덮쳤고 식당 밖에서 대기하고 있던 경찰 특공대가 들어와 나머지 조직원들을 검거했습니다. 그러나 이미 이상한 낌새를 알아차린 왕복인은 식당에 나타나지 않았는데, 이번 수사를 맡게 된 경찰 특공대 대장 양밍로는 왕복인 부모가 살고 있는 고향집으로 가보았습니다. 그러나 가족들도 복인을 본 지 오래되었다며 그가 어디에 있는지 모른다고 했습니다. 조직원들 검거가 시작되자 도주한 가오위체는 은신하기 위해 집 인근에서 세발 자전거 배달일을 하다 검거되었고, 행동대원 스정이는 식당에 잠복해 있던 경찰에 검거되었습니다. 왕복인의 조직원 중 네 명을 검거한 경찰은 수사의 한계를 느껴 사건을 공개 수배로 전환해 왕복인과 나머지 조직원의 사진을 바탕으로 수배 전단을 만들어 언론과 숙박업소, 식당에 배포했습니다. 오월 이십칠일 양광과 슈바오창을 검거한 경찰은 그들로부터 왕복인이 현재 선양의 한 모텔에 숨어 지낸다는 정보를 확보하고 선양 지역 일대에 잠복해 그를 검거하기로 했습니다. 오월 이십칠일 저녁 한 택시기사가 강도의 습격을 당했다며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그는 강도가 돈을 챙기는 사이 택시에서 내려 언덕 아래로 뛰어내려 살아남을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강도의 인상착의를 말해주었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지 삼 일 후 오월 삼십일 왕복인은 늦은 새벽 주유소가 새벽에는 혼자 근무하며 현금이 많다는 것을 알고 베이파오 우지앙 주유소에 들어가 주유원을 살해하고 현금 삼천 위안을 빼앗아 달아났습니다. 왕복인으로 보이는 강도가 인근에 나타났다는 소식을 들은 경찰은 최근 사건이 발생한 반경 내에서 잠복 근무를 하며 그와 비슷한 인상착의를 한 사람들을 검문하기로 했습니다. 이천 년 팔월 사일 새벽 한 시 베이징 순이구 도로를 순찰 중이던 펑밍웨이와 루롱은 시내에서 우창으로 가는 도로변에 쪼그리고 앉아 담배를 피우고 있는 남성을 발견했는데,
저 실례합니다.
무슨 일이신지?
아, 그냥 순찰 중입니다. 혹시 신분증 있으신가요?
에휴, 우리는 그냥 걸어가던 길입니다.
두 사람이 엉덩이에 흙을 털며 일어서자 앞을 막아선 경찰 당신과 구장로는
그 가방 안에 든 건 뭔가요? 안을 좀 봐도 되겠습니까?
그때 펑준이 가방을 뒤로 맸는데 가방에서 쇠붙이 소리가 나자 등골이 오싹해진 경찰은
가방 내려놔! 그리고 바닥에 엎드려!
고펑준은 재빨리 가방을 열어 그 안에 있던 권총을 꺼내려 했습니다.
명사 경매!
고펑준을 덮친 경찰은 현장에서 왕복인과 고펑준을 검거했습니다.
아이씨, 놔요! 아, 이거 놓으라고!
가방 안에는 장전된 권총 두 자루와 현금 칠백 위안이 들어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육일 랴오닝성 진저우시 법원은 심양 삼팔 사건과 오월 이십일 사건에 대해 왕복인과 공범 다섯 명에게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검찰은 그들이 천구백구십팔 년 삼월부터 열여섯 명을 살해하고 열세 명에게 중상을 입혔으며 백여 건이 넘는 강도 사건을 저질렀다며 증거를 제출했습니다. 왕복인은 사형 전 아들에게 편지를 보냈는데, 아들아, 나는 너무 많은 사람을 죽였다. 무고한 사람을 살해한 것을 후회하고 있단다. 너무 늦었지만 피해자 가족에게 용서를 구하고 싶구나. 아버지가 세상에서 사라져야 아들의 인생에 걸림돌이 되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이 드는구나. 부디 아버지를 잊고 새로운 인생을 살기를 바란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그는 형장의 이슬로 사라졌습니다. 킬리를 후원해 주시는 멤버십 여러분에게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킬리를 사랑하는 마음을 좋아요와 구독으로 표현해보세요. 킬리였습니다.